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차로로 통행하여야 하며 갓길로 통행해서는 아니 된다. 다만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했는데, 이제 뒷페이지 보면 두 번째가 2019년 12월 24일부터 한 개 더 추가된 게 있습니다. 뒷페이지 한번 봅시다. 긴급자동차와 고속도로 등의 보수 유지 등의 작업을 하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여러분들 갓길 통행할 수 있겠죠. 까만 동그라미 2번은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됩니다. 차량 정체 시 신호기나 경찰 공무원의 신호에 따라 갓길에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 이제 갓길로 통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로 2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차로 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 박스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편도 2차로 중에 1차로 한번 봅시다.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 1차로니까 앞지르기를 하려는 모든 자동차고, 다만 차량 통행량 증가 등 시속 몇 킬로 미만으로 통행할 수밖에 없을 때 80km 미만으로 통행할 수밖에 없을 경우에는 앞지르기를 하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1차로 앞지르기 차로를 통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로 3 통행 방법의 고시 봅시다. 경찰청장은 고속도로에서 교통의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확보하기 위해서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통행 방법을 따로 고시할 수 있는 자는 누구다? 고속도로 어쩌고 저쩌고 그랬으니까 경찰청장이고요. 왼쪽에 여러분들 노파심에 기출변형 OX 한 번만 더 풀어보고 갑시다. 일반 도로가 아니고 고속도로에서 오른쪽 차로란 뭐 뺀 겁니까? 고속도로니까 1차로하고 왼쪽 차로 뺀 게 뭐? 오른쪽 차로 되겠죠. 그래서 기출변형 OX의 정답은 O가 되겠습니다. 4. 고속도로에서의 앞지르기 볼까요? 자동차의 운전자는 고속도로에서 다른 차를 앞지르려면 여러분들 앞지르기 그랬으니까 조금 생소한 단어, 경운기란 단어가 나와야 되겠죠. 경운기를 사용해서 위에 정하는 차로로 안전하게 통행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5. 고속도로 전용차로 설치권자는 고속도로 어쩌고 저쩌고 그랬으니까 누구? 경찰청장 네모하시고 고속도로의 원활한 소통을 확보하기 위해서 고속도로의 전용차로 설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6. 횡단 등의 금지 봅시다. 고속도로에서 유턴, 횡단, 후진 위반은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 부과되는데요. 유턴, 횡단, 후진 위반. 고속도로의 유턴, 횡단, 후진 위반. 난폭운전에 여러분들 한 행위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대원칙. 자동차의 운전자는 그 차를 운전해서 고속도로 등을 횡단하거나 유턴, 후진해서는 아니 된다. 예외가 있겠죠. 긴급 자동차나 고속도로 유지보수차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유턴, 횡단, 후진 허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내용이고요.
7. 통행 등의 금지 봅시다. 자동차 외 차마의 운전자 또는 보행자는 고속도로 등을 통행하거나 횡단해서는 안 됩니다. 보행자가 고속도로 등을 통행하거나 횡단했다. 이거 벌칙은 여러분들 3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에 처해지는데요. 다음 시간에 제6장 할 때 도로에 사용할 때 30만 원 벌금 구류 벌칙 또 하나의 여러분들 가사가 탄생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고요. 상당히 쉬운 가사로 30만 원 벌칙 숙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에 벌칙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6개월 200, 1년 300, 그 다음 30만 원이 여러분들 벌칙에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시험에 출제가 되었죠. 8. 고속도로 등에서 정차 및 주차의 금지. 여러분들 요거는 별표를 합시다. 왜? 2020년 12월 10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중요하기 때문에 대원칙은 자동차는 고속도로에서 주정차할 수 없죠. 하지만 갈로 2번에 보시면은 예외적으로 주정차가 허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까만 동그라미 1번에 같이 저랑 줄을 닦아 놓읍시다. 경찰 공무원 당연히 자치경찰은 제외하고요. 경찰의 지시를 따르거나 위험 방지를 위해서 일시 정차 주차하는 경우 까만 동그라미 2번에 줄 꺼놓읍시다. 안전표지를 설치한 곳이나 정류장에서 정차 주차시키는 경우 까만 동그라미 3번에 줄 꺼놓읍시다. 고장이나 그 밖의 사유로 길 가장자리 구역, 갓길 포함이다 그죠? 정차 주차시키는 경우 까만 동그라미 4번의 중간에 통행료를 받는 곳에서 당연히 정차하는 경우 5번에 고속도로 등을 유지보수 또는 순회하기 위해서 정차 주차시키는 경우 까만 동그라미 6번에 경찰용 긴급차가 범죄수사, 교통단속이나 그 밖에 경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주정차시키는 경우 하는 경우 당연하겠죠. 뒷페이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7번, 8번 같은 경우에는 딱 묶어가지고 2020년 12월 10일 시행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소방차가 고속도로 등에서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 구급 등을 수행하기 위해서 정차 또는 주차시키는 경우 이제 고속도로에서 주정차할 수 있고요. 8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찰차, 소방차를 제외한 긴급 자동차가 사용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주정차시키는 경우도 뭐 이제 예외적으로 고속도로에서 주정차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9. 교통이 밀리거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움직일 수 없을 때 고속도로 등의 차로에서 일시 정차 또는 주차시키는 경우 너무 당연하겠죠. 여러분들 그 전페이지 아랫부분 날개에 보시면은 기출변형 OX라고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과거에 대구에서 한번 출제가 됐는데 통행하는 자동차와 서로 의견을 교환하는 경우 고속도로에서 주정차할 수 있다. 여러분들 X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예외적으로 주정차할 수 있는 경우는 도로교통법에 나와 있는 까만 동그라미 1번부터 여러분들 9번까지밖에 없습니다. 한번 몇 번 정도 1번부터 9번 눈으로 숙지를 하시라. 왜? 고속도로에서 예외적으로 주정차할 수 있는 경우, 예외적으로 주정차할 수 없는 경우, 그렇게 시험 문제가 지금까지 나왔기 때문에. 9. 고속도로 진입 시의 우선순위 봅시다. 1. 원칙. 자동차의 운전자는 고속도로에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 그 고속도로를 통행하고 있는 다른 자동차의 통행을 당연히 방해해서는 안 되겠죠. 쉽게 말해서 이미 고속도로를 통행하고 있는 차가 우선입니다. 하지만 무슨 차는 제외한다. 2019년 역시 경기도에서 출제가 됐죠. 긴급자동차는 제외한다. 당시에 긴급자동차를 포함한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긴급자동차는 제외입니다. 갈로 2. 긴급차의 특례. 긴급자동차가 고속도로에 들어가려고 할 때는 그 진입을 당연히 긴급자동차니까 방해해서는 안 되겠죠. 10. 고장 등의 조치. 여러분들 별표하시고 고장도 시험에 꽤나 잘 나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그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후방에 주간에 야간에, 야간 같은 경우에는 고장 등으로 고속도로 등에서 자동차를 운행할 수 없게 된 때, 자, 주간이나 야간에 여러분들 똑같이 이렇게 안전삼각대를 설치해야 됩니다. 똑같이 안전삼각대. 자동차 후방 이제 여러분들 100m, 200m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아직까지 가끔 저의 메일에 100m, 200m라고 메일 오시는 분이 있는데 도대체 여러분들 몇 년 전에 기본서를 가지고 있는지 제가 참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이제 100m, 200m 이런 단어 쓰는 게 아니고요. 자동차 후방의 안전삼각대는 어디에 설치하는데 후방에서 접근하는 자동차가 확인할 수 있는 위치, 확인 가능한 위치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안전삼각대를 설치합니다. 야간도 마찬가지예요. 후방에서 접근하는 자동차가 확인 가능한 위치에 이렇게 안전삼각대를 설치하는데요. 고장 등으로 야간에 고속도로 등에서 자동차를 운전할 수 없을 때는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번쩍번쩍거리는 불꽃신호, 여러분들 섬광신호를 설치합니다. 이 불꽃신호, 여러분들 섬광신호 설치하는 이유가 뭡니까? 차가 앞쪽에 고장이 나 있어요. 후방차에게 여러분들 식별 가능하도록 해야 되겠죠. 알리기 위해서.
이 식별거리는 사방 몇 메타? 500m입니다. 사방 500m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 고장시 조치 어쩌고 저쩌고 숫자가 나오면은 이제 여러분들 무조건 500m밖에 없습니다. 100m, 200m 없습니다. 오직 불꽃신호, 섬광신호, 주위의 식별거리는 얼마다? 500m다. 그 다음에 안전사각대는 주간이나 야간이나 후방에서 접근하는 자동차가 확인 가능한 위치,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서 안전사각대를 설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